한국인 취미 1, 2, 3위가 나왔는데 막 1위가 게임, 그리고 헬스나 등산 그게 2위고 3위가 영상 시청하는 거. 그다음 실내에서 할 수 있는 거.
저 영상 시청이 3위까지나 올라갔다는 것도 좀 놀라운 것 같아요. 예전 같으면 저렇게 막 취미 물어보면 뭐 극장 갑니다, 영화 감상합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젠 그게 아니라 집에서 영상을 보는군요.
OTT가 크게 한몫했죠.
네. 근데 참 그 영상이 예전에 비해서는 좀 접근하기가 쉬워진 것도 사실이에요. 왜냐면 집 텔레비전 같은 경우에 보통 엄마 아빠 아이디를 로그인이 돼 있잖아요.
네.
그럼 애들이 켜도 다 볼 수 있는 거니까. 그런 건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.
그렇네요.
그렇죠. 사실 이제 이 자극적이라고 하는 것이 참 검증 안 되고 무차별 자극적인 걸 만들어내고 또 조회수만 노리는 이런 그 영상들이 많아서 지난 올해는 심지어 이런 게 있었습니다. 그 한 공원에서 자신이 크리에이터다라고 소개를 하면서 여중생들이 앉아서 놀고 있는데 술을 마시는 장면을 내가 찍고 싶다라고 가서 제안을 한 거예요. 여중생들한테. 그런데 이제 이 학생들이 뭔가 이제 불안하니까 거절을 했죠. 근데 만약에 응해서 어딘가로 유인이 됐다 그러면 또 끔찍한 일이 또 생겼을 수도 있죠.
그럼요. 오늘로써 방송에서 거의 한 700번쯤 얘기하는 것 같은데 하여튼 잘 모르는 사람한테 뭐를 응하시면 안 됩니다.
그치. 맞아요.
아, 그냥 잘 모르는 사람이 뭐 하자 그러면 아무것도 안 하면 돼요.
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모르는 사람 쫓아가지 마, 모르는 아저씨가 뭐 맛있는 거 준다고 해도 먹지 마 이랬는데 이제는 전 연령 대상인 것 같아요.
맞아요.